이제 드디어 십육 기가 끝났죠? 그래서 이번 주 방송은 그냥 십육 기를 마무리하면서 어, 마지막 정리를 해보는 리뷰를 가져볼까 하거든요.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십육 기였는데요. 제가 있는 뉴질랜드와, 어, 한국이 시차가 원래는 세 시간인데 요즘 서머타임 적용이 돼서 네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본방 사수하려면 새벽 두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서 봐야 하는데, 어, 지금 여긴 겨울이거든요. 최근에 또 감기 몸살에 걸렸는데 어, 잘 안 낫고 해서 어제는 못 일어나겠더라고요. 그래서 라방이라도 봐야겠다 싶어서 새벽에 비몽사몽 일어나서, 어, 들어가 보니 시청자가 이십사만이 넘은 것 같더라고요. 와, 역시 십육 기에 대한 많은 분들의 관심이 대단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죠. 일단 십육 기 하면, 어, 히로인의 재림, 영숙님이 빠질 수는 없잖아요. 원래 이번 라방에 참석 못한다고 해서, 어, 그럼 안고 빠진 찐빵 아닌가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엔 또 늦은 밤 케이티엑스를 타고 와서 라방에 뒤늦게 참석은 했더라고요. 본인 개인 라방에서 뭐 대단한 거 한 방 터트릴 것처럼 말하더니 결국 라방에 참석하고서는 장황한 인사만 하고서는 제작진이 급하게 라방을 종료를 했죠. 이분은 녹화 방송으로 전환했는데요. 아마도 제작진들도 당황했을 것 같더라고요. 사실 영숙님이 라방에 참석하기 위해서 오고 있다라는 그 사실도 제작진들은 출연자들을 통해서 들었잖아요. 그리고 정확히 말하면, 어, 모르고 있었던 건지 어, 남 피디한테 전달이 제대로 안 된 건지 몰라도 어쨌든 남 피디는 모르고 있었던 것 같죠. 그런 와중에 영숙님이 라방에 참석하자마자 무슨 시상식에서 대상소감 말하듯 썰을 풀어나가기 시작하는데 전 몸도 안 좋고 누워서 보고 있으면서도 웃기기도 하고 그 모습에 기가 차더라고요. 국민의 성원에 힘입어 뭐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이분이 지난주부터 개인 라방을 시작할 때부터 느낌이 쎄한 게 느껴지던데 전 적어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본인이 이미 연예인이 된 것 마냥 홍보질 오지게 하고 있다고. 이분 라방에서 말투 들어보면 항상 그렇잖아요. 국민 여러분들께서 저를 사랑해 주시고 격려 많이 해주셔서 요즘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고 있다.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상철님과 같이 찍은 사진도 일종의 퍼포먼스였다고 하고, 제가 마지막 영숙님 리뷰에서 이분이 달밤에 춤춘 것도 홍보 그리고 이미지 메이킹 오지게 하는 거다라고 리뷰를 했었는데 지금 봐도 제 생각에는 변함이 없고요. 영숙님 요즘 연예인병에 걸려서 정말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자기 포장은 귀신같이 참 잘하죠. 라방 참석하기 위해서 서울역에 도착하면서 개인 라방에서 그랬잖아요. 아, 제작진들이 상철한테서 배웠는지 참 집요하다라고, 마치 이 한밤중에 제작진들의 집요한 요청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라방에 참석하러 가고 있는 것처럼요. 근데 왜 남 피디는 그 사실을 몰랐을까요? 영숙이 오고 있는 것도 영철을 포함해 출연자들한테서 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영숙이라는 이 친구가 방송에서도 계속 보여줬지만 어떤 상황을 자기 쪽으로 유리한 방향으로 포장하는 데는 일가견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게 라방하면서도 생활화가 된 거죠. 그냥 본인이 불리하고 궁지에 몰린 것 같은 상황이 오면 먼저 몸이 반응을 하는 거죠. 그리고 뒤늦게 들어와서 또 스포트라이트를 한 번에 쫙 다 받잖아요. 뭔가 주인공은 뒤늦게 도착한다라는 것처럼 이 친구는 그런 쪽으로는 도 같은 거죠. 그리고 더 웃긴 건 아무도 묻지도 않았는데 자리에 착석하자마자 카메라부터 찾죠. 그러고는 대뜸 시청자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린다 뭐 이런 말부터 하기 시작하는데, 사실 늦게 왔으면 먼저 죄송하다라는 말부터 하는 게 정상적이지 않나요? 왜 우리들은 공통된 인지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이 늦었으면 늦었다고 먼저 사과부터 하는 게, 어, 공통된 인지잖아요. 그리고 방송이 라이브로 진행되고 실시간으로 지켜보는 시청자들도 있는데 무슨 청룡영화제 대상소감 말하듯 앉자마자 본인 하고 싶은 이야기부터 줄줄 시작하는데, 국민의 성원에 힘입어 시청자들의 응원 덕분에 제가, 어, 개인적으로 세어봤는데요. 이런 말만 다섯 번 이상 이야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누가 성원을 보냈는지 누가 응원을 보냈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잘못과 반성에 대한 이야기는 끝내 한마디도 하지 않고, 이게 바로 연예인병에 걸려서 그런 거 아닙니까? 달리 다른 표현도 생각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주변 다른 출연자들 표정 보시면 다들 똥 씹은 표정이잖아요. 제가 볼 땐 그냥 십육 기 같은 출연자고 또 나이 어린 동생이니까 그러려니 하는 거지, 다들 영숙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별로 없어 보이더라고요. 특히 광수님은 표정이 완전 어둡잖아요. 본인도 방송을 봤다라면 이제는 스스로 여기저기 싸지르고 다닌 걸 깨달았다라고 한다면 적어도 미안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사과부터 하는 게 정상적이라는 거죠. 하지만 애초에 그런 생각 자체가 없는 거죠. 속으론 지금도 뭘 잘못했는지, 내가 왜 어쩌라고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요? 제가 원래 개인적으로 영숙이라는 캐릭터를 참 좋아하거든요. 지적인 이미지도 있고 그러면서 단아하고 동양적인 매력들도 느낄 수 있으면서, 그런데 이번 십육 기 영숙을 보면서 영숙 캐릭터가 트라우마가 될 것 같더라고요. 그만큼 강인하면서도 세고 가까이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사람 같은, 어, 마지막 방송 좀 볼까요? 상처를 선택하지 않은 본인의 인터뷰에서 본인이 혼자가 아니고 책임져야 할 자녀가 있기 때문에 더 쉽지 않은 선택이다 라고 말했었는데, 그럼 자녀가 없었더라면 상철님을 따라서 미국에 갔을까요? 글쎄요. 영숙이라는 사람의 성향으로 봐서는 자녀 유무가 문제가 아니라 본인을 더 떠받들어줘도 갈지 말지를 고민해보지 않았을까요? 방송에서도 이제 솔직하게 말하잖아요. 난 살림하는 거 못하고 애 키우는 거 못하고 부엌에서 요리하는 거 못하고, 그래서 그런 여자 구해라. 이게 본심이지 않을까요? 나 그냥 부엌대기 만들지 마라. 난 더 가치 있는 여자고 더 많은 걸 할 수 있는 여자다. 그러니 나를 그만큼 대우해주고 더 떠받들어 달라는 거죠. 내 앞에서 아기같이 말 잘 듣고 기어주면 한번 생각해보겠다라는 그 말을 자녀 때문에 책임져야 하고 뭐도 해야 하고 그런 게 아닐까요? 그렇게 대단한 일 하시는 분이 왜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었을까요? 궁금한 거죠. 상철님에게는 본인의 입장을 잘 한번 생각해보라고 하는데 다른 이유는 도통 안 떠오르더라고요. 물론 자녀가 없는 상철님이고 또 미국에 자녀까지 데리고 가야 하는 그 마음, 그리고 실패했을 때의 두려움, 뭐든지 고민거리가 되는 건 맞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상철님과의 조심스러운 만남을 선택하기에 앞서 더 걱정이 됐던 건 본인의 자존심이 아닐까요? 결국에는 본인 앞에 엎어져야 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상철님의 유교적 마인드도 문제가 많죠. 제가 지난 상철님 영상에서도 상철님의 여자들에 대한 인식과 태도에 문제가 많다고 이미 말씀드렸었죠. 어, 지금 제가 녹화를 하고 있는 와중에 라방 이후 녹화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영숙님 관련 영상들을 보다 보니 또 이런 말을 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상철님과 인스타 팔로우 수 누가 많은지에 대해 이야기를 하는데 그때 다른 출연자분들 표정들 보면요, 쟤는 정말 홍보하러 나왔나 하는 그런 눈빛으로 보는 것 같지 않은가요? 다들 할 말 없이 고개를 푹 숙이거나 심지어 딴 행동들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광수님한테도 이제서야 사과를 하는 모습이 나오던데 제가 볼 때는 성의 일도 없어 보이던데 보시는 여러분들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어쨌든 어, 이제 십육 기 영숙님은 보내드려야죠. 저도 리뷰할 때는 가급적이면 제 개인적인 감정을 씻지 않고 방송에서 보여지는 모습에만 충실하자는 모토를 유지하려고 하는데 이번 십육 기 영숙님 리뷰하면서 스스로도 감정에 치우친 부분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도 그렇게 이롭지 못한 감정 속에서 리뷰를 한 것 같거든요. 다음 십칠 기 영숙님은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그리고 다음 영상은 현숙님 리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